대항해시대 30주년 기념 3090 Ti. 아니 나도 3080 쓰는데. 야, 이건 또 전투네. 사실 전투가 또 빠지면 안 되잖아 여러분들. PVP 같은 컨텐츠를 같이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로이조를 좀 혼내줘야 될 것 같아. 좀 정신 좀 차리라고. 그래서 난닝구 상대로 로이조 어때 얘들아? 배를 여러 군데 때립니다. 점사. 야야야 점사. <laughs> 로이조 미래다. 알았습니까? 일단은 여러분들 난닝구가 대항해 시대 오리진을 소개하게 돼서 너무 즐겁습니다 여러분들. 정말로 MMO만 하다가 수집형 게임만 하다가 정말로 질리신 분들, 시간이 많이 없어서 게임을 할 만한 게임이 없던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정말로 대작 게임 대항해 시대 오리진이 본격적으로 사전 예약에 들어갔습니다. 야! 아니 여러분들 뭐 네이버에 검색할 필요가 없다. 대항해 시대 오리진이 네이버 정면에 떴어요. 요럴 때 이제 요 한 구석에 옆에다가 난닝구 얼굴도 하나 좀 이리 또. 여러분 이게 뭡니까? 대항해 시대 오리진입니다. 자, 사전 예약을 받는데요. 난닝구는 사전 예약을 벌써 받았어요. 방송 키기 전에. 우리 여러분들 안드로이드, 구글, 그 다음에 애플 쓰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클릭하시고 전화번호 누르면 그냥 끝. 엄청나게 간단합니다. 준비된 제독의 망토, 건조시간 가속권 보면 이런 도구들이나 뭐 가속권 이런 것들이 엄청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구글 플레이어를 사전 예약을 하면 이 구글 플레이 클릭을 해. 나는 했습니다. 등록됐죠? 소형 용골 1개, 삼나무 80개, 삼나무 돛대. 배를 이용하려고 하면 뭐가 필요하노? 당연하게 여러분들 돛대나 뭐 훈련장 포문 여러가지 이런 것들이 재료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게임이 오픈됐을 때 무료로 여러가지의 이벤트 보상들이 있으니까 절대로 놓치시면 안 돼요. 근데 플로를 사전 예약을 하시면요, 추가 보상을 기가 막힌 거 줍니다. 봐봐. 이 보상들은 여러분들이 게임이 출시하게 되면 받아보실 수가 있는 보상들입니다. 야, 근데 보통 보면 이제 물약이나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건데 이제 진짜 전혀 다른 게임이야. 좀 신선하다고 봐야 됩니다. 많은 사전 예약 해주세요. 요 영상부터 한번 볼게요. 무비. 아!
위대한 지도가 그려지던 대항해 시대. 나는 가문의 영예를 위해
아, 궁금하다.
오빠의 복수를 위해
탐험가가
해적이 되기로 결심했다.
부보다 고귀한 모험이 있기에
승리보다 간절한 복수가 있기에 성난 파도와 거센 폭풍도
세팅 됐지?
나를 막지 못했다.
나를 막지 못했다.
야, 전투! 배 이름 난닝배 난적당.
반드시 페레로가의 명예를 지켜내겠어.
어떻게든 복수하고 말 거야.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서라도.
대항해시대 오리진.
이벤트 한번 보겠습니다. 요 이벤트 여러분들 중요합니다. 지금 난닝구가 하는 거 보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총 누적 포인트라고 보이나? 이거 여러분들 이 포인트 어디 쓰이는지 압니까? WWF 레슬링 아닙니다. 이거 레슬링 아닙니다. 세계자연기금입니다. 세계자연기금으로 최대 3천만원을 기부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누적된 포인트로 자동 응모되는 경품 당첨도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들. 대항해시대 30주년 기념 3090 Ti! 아니 나도 3080 쓰는데 그냥 뭐 전세계 최고의 그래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유저분들, 시청자분들이 당첨됐으면 좋겠습니다. 당첨되면 꼭 내한테 이야기하세요. 알겠죠? 이제 요 밑에 내려보면 여러분들 이제 대항해시대 이제 오리진 제독을 모집 중인데 친구들에게 대항해시대 오리진을 소개하고 포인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포인트를 받아야 우리가 요 위에 있는 요 여러 가지 선물들을 자동 등록, 돈도 안 들어갑니다. 무조건 이벤트는 다 참여해라. 알겠죠? 여러분들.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일단 여러분 퀴즈가 있습니다. 최대 포인트 150포인트를 우리가 받을 수가 있어. 한 문제당 10포인트야. 나는 보통 도전할게요. 대항해 시대의 해상 이벤트가 아닌 것은, 자, 진흙탕, 카탈리나.
에란초의 모국이며 무적 함대로 유명했던 나라는 카탈리나. 카탈리나. 아, 영국 아니야, 영국 아니야. 내가 저번에 그 영상 봤는데 에스파냐도 아니야. 맞는 것 같은데 지중해 크리스토발 후추, 크리스토발 후추. 여러분 맞췄나?
됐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50포인트 받았고요. 요 위에 보면 대항해 시대 잘 모르겠어요나 여러분들이 그 포인트를 가져가세요. 야, 요건 자신이 있다. 야. 두 개를 합친 거만큼 포인트를 지급해 준다네. 매일 12시마다 주사위가 지급돼요. 개수는 누적되지 않고 매일 초기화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요거를 한번 굴려볼게. 두 번 많이 나와라. 뭐야! 아니 이거 짜고 한 거 아닌데 어떻게 66이 나와? 원래 1, 1, 이래 나온 게 정상인데, 그죠? 아, 또 운이 좋았어요. 하여튼간 여러분들 나중에 되면 또 이제 뒤늦게 대항해 시대가 어떤 게임이에요? 아니 이벤트가 뭐 있어요? 진짜 후회하지 말고 지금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은 먼저 앞서서 볼 수 있잖아. 자, 이제는 여러분들 게임 특징인데 요것도 진짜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이것만 보면 게임이 어떻게 나오겠구나. CBT 하신 분들은 이제 다들 잘 알겠지만은 항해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어? 야! 아니 배는 진짜 할만하지. 이게 나만의 배가 있다 생각해봐. 야, 봐봐. 방금 뭐고? 방금 낚시 있었나 없었나? 와, 낚시도 있다? 야, 캐릭터 겁나 귀엽다. 이렇게 낚시를 항해를 하면서 고기한테 치명타 한 방 주고 상어나 이런 것도 가능한지 모르겠네. 참치, 어? 멸치. 야, 배 봐라. 아, 실제 인게임 하면 이 부금도 다 있대. 재해 발생.
폭풍이다! 꽉 잡아! 불이야! 피가 나잖아.
더빙도 잘해놨네. 저 있다. 저 뭐야? 야, 대항해시대 웅장합니다. 어? 여러분 빨리 하고 싶어. 이제 더 이상 심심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잠깐만. 야, 이거 우리나라 이거? 이거 어디고? 야, 진짜 재밌겠다. 이런 거 내 걸로 만들어버리면 얘들아, 어? 그러니까 올 때마다 내가 돈 받고 무역하게 되면 나만의 성을 만들어버리고 싶다. 생각을 좀 많이 해야겠어. 그래서 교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근데 게임 잘 나왔다, 맞지? 사람들 반응 보니까 런던이다, 얘들아. 야, 캐릭터 봐봐. 캐릭터가
교역소에 오신 것을
CBT 내 보니까 여러분들이 조작이 돼요. 직접 움직일 수가 있다고. 기능들이 아주, 아우, 캐릭터 인물 묘사 겁나 잘했네.
환영. 교역소에 오신 것을
교역소에 어서 오시죠.
돈을 벌어 꿈을 이룰.
어렵도다.
협상.
아야,
협상한다, 협상.
아야.
아, <laughs> 이거 봐. 야, 그래픽 좋다.
멈추지 않고 노력할 걸세.
야, 이 정도면 PC게임 아니야? 캐릭터가 움직인다니까?
어떤 업무를 도와드릴까요?
얍삽이가 행복별이 많이 했네. 그래픽이 좀 뭐라 해야 되노 여러분들. 좀 눈이 편안하겠다, 그죠?
어서 오십시오.
나폴리.
투자를 하러 오셨습니까?
가자, 대양으로.
야, 이건 또 전투네. 사실 전투가 또 빠지면 안 되잖아 여러분들. 그래서 뭐 길드전이나 PVP 같은 컨텐츠를 같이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번에는 상대를 내가 딱 정해서 그래야 할 거야. 로이조를 좀 혼내줘야 될 것 같아. 좀 정신 좀 차리라고. 로이조도 합니다. 그래서 난닝구 상대로 로이조 어때 얘들아? 이제 로이조의 미래가 이 영상에 담겨져 있다. 그냥 배가 한 대 맞고 터지는 거 아니야? 펑 끓이. <laughs> 아 진짜 물에 그냥 쑥 그냥 물에 깔아앉을까봐. 그래서 이번에 대결 구도는 난닝구 대 로이조입니다. 자, 봅시다. 로이조의 미래. 자, 로이조 어딨노? 로이조 저 해적이네. 저 있네. 팡! 써 바로. 펑! 이 전투도 희한하네요.
아, 절호의 기회다.
해오리.
시원하게 부숴보자.
야, 이거. <laughs> 크게 작게 다 되는가 봐. 오, 스피드 봐봐. 아니, 이거 봐봐. 턴대로 나오고 또 이렇게도 돼. 여러 발로 배를 여러 군데 때리는 거야. 점사. 야야야, 점사. <laughs> 로이조 미래다. 알았습니까?
돌격하라!
캐릭터 봐봐. <laughs> 야, 씨, 먹어. <laughs> 야, 아유, 그렇게 귀엽네. 신선한데 결투 시작?
적의 공격에 대비하라! 핫!
야, 딱이다. 재밌겠다.
명확하게.
아, 귀엽잖아. 나만의 캐릭터인데. 직접적으로 여러분들 영상 보니까 더 이해가 좀 잘 되지, 여러분들.
일단 대항해시대 오리진은 여러분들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대항해시대 시리즈의 30주년 기념작이에요. 또 대항해시대를 플레이하셨다면 모를 수 없는 그 칸노 요코 씨의 음악과 또 대항해시대 1편부터 3편까지의 모든 아름다운 그런 수록곡들을 다 담고 있습니다.
나는 50대 아닙니다.
또 실제에 가까운 그 디테일한 구현들, 몰입감이 너무나도 뛰어났어요. 실제 16세기를 재현을 했고요. 실제 3년간의 날씨 데이터를 그대로 활용을 해서 지형과 또 기후까지 아주 생생하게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아, 재밌겠다. 진짜 편안하게 할 수 있겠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로라가 보이는 그 밤 항해가 너무나도 아름답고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 예, 진짜.
바다 역시 조류라든가 뭐 바람, 또 깊이까지 최대한 디테일하게 구현을 해서 진짜 같은 바다에서 정말 실제 같은 긴 항해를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인 것 같고요.
아, 디테일.
특히 그 긴 항해 끝에 콜로세움이라든가 피라미드, 모아이상 같은 랜드마크를 발견했을 때 그 느낌은 너무나도 가슴 벅차고 뿌듯한, 자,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했을 때 그런 느낌이라고 할까요?
기술은 믿어도 돼, 여러분들. 클베를 하셨대.
아, 바다는 언제나 저에게 무한한 에너지, 긍정적인 에너지와 힐링, 또 치유를 주는 그런 존재였던 것 같아요.
아, 잠깐만. 그러니까 바다에서 이제 그 영상 촬영을 하는 게 아니고 저 이제 인터뷰를 바다에서 한 건가? 바다를 싹 그 밤하고 낮하고 찍으면서, 그지? 그런 거 같은데? 옆에는 팬분인가?
이렇게 오랜만에 이렇게 촬영차 바다를 오게 됐는데요. 벅참과 뿌듯함과 또 제가 배우로서 해야 될 그런 자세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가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아까 좋았는데.
아.
많은 유저분들이 기다리시는 대항해시대 오리진 곧 출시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아시죠? 사전 예약 꼭 해주세요. 저도 할 거예요. 저와 함께 또 대항해시대 오리진의 출시를 기다리면서 이런 제가 오늘 느꼈던 그런 기분들을 저희 대항해시대 오리진의 게임을 통해서 모든 분들이 다 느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우, 잘생기셨다. 잘생기셨다.
감사합니다. 대항해시대 오리진의 광고 모델 김명민이었습니다.
아니, 같이 요렇게 저기 촬영해가지고 저 배 전투라도 한번 해봤으면 좋겠네. <laughs> 자기가 구글인지 애플인지 확인하고 클릭하고 전화번호 땡땡땡 적고 사전예약 버튼 누르고요. 이 선물 받아가고, 두 번째 구글 플레이 사전예약 버튼 누른 다음에 받아가고, 나는 다 받았어. 그래 여러분들이 출시할 때 이 선물들을 다 받아서 할 거 아닙니까? 세 번째 사전예약 플로 여기 회원 가입하고 이거 다 받아가. 자, 우리 여러분들 출시날 기다리면서 또 다른 소식이 또 들어오면 난닝구가 가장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대항해시대 방송 기대하시고요. 여러분들 자, 오늘은 아쉽지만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 방송에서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대항해시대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스바로마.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